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체육활동, 스포츠 활동 중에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와 관련된 내용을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스포츠 활동 참여자 열 명 중 여섯 명, 육십 퍼센트의 참여자가 일 년 내 부상 경험이 많다고 나옵니다. 주요 부상 부위는 손목, 발목, 무릎, 머리이며 주로 염좌, 찰과상, 좌상, 골절 등이 있습니다. 부상 후 가장 중요한 것은 다친 후 이십사 시간 이내 RICE 응급처치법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RICE 응급처치법이 무엇이냐?
RICE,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R, I, C, E. 이 알파벳들은 어떤 네 가지 단어들의 약자들로 이루어진 내용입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RICE 처치법의 R, rest의 첫 글자고요. 휴식입니다. 부상을 당했다면 활동을 멈춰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출혈이 많아지고 붓기도 심해집니다. 다리를 다쳤을 때 목발을 이용하거나 주변 사람들의 부축을 받아 활동을 최소화하여 안전 상태를 만들어야 합니다. I, I는 아이스의 약자입니다. 아이싱은 부상을 당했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자가치료입니다. 운동 후 혈관을 수축시켜 내부 출혈을 줄이고 붓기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한두 시간마다 한 번씩 십오 분 정도 냉찜질을 해줍니다. C, compression의 약자입니다. 압박 붕대 또는 테이프로 압박하는 방법입니다. 외부로부터 충격을 보호하기 위함이지만 너무 심한 압박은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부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압박이 중요합니다. 또한 심장에서 먼 쪽부터 붕대를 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E, Elevation, 거상이라고도 말하는데 쉽게 말해 부상당한 부위를 심장보다 높은 위치로 올려 부상 부위의 압력을 낮추는 동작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많이 걸었을 때도 다리의 붓기를 줄이기 위해 다리를 벽에 대거나 베개 위에 올려놓고 누워있던 적 있죠? 이 방법은 출혈이 발생했을 때 지혈을 위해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네 가지 방법을 한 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RICE 요법은 손상 후 추가 손상을 줄여주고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치 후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혹시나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필요할 테니 영상을 잘 기억해 두세요.